개인회생 진행 중에 지급명령 정보가 날라오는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느냐 하면, 일단 지급명령문이 날라오면 여러분들이 개인회생을 의뢰한 법무사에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지급명령 신청한 채권자가 개인 채권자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개인회생 인가결정 전에 반드시 추가해야 하거든요. 인가결정 후에는 이미 늦어서 안 됩니다. 채권자 목록에 못 넣거든요. 별도로 갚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급명령이 날라오면 반드시 이의신청하길 바랍니다. 개인회생을 하고 금지명령까지 받았는데 어떻게 지급명령 신청이 날라올 수 있느냐고 반문하는데, 금지명령 결정이 내려져도 소송행위는 할 수 있습니다. 소송행위는 지급명령 신청도 포함이 되고요. 그걸 왜 하는 것이냐? 소멸시효 중단은 효과가 있거든요. 채무자를 압박하기 위해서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아무튼 채무자 입장에서는 지급명령 정분이 날라오면 반드시 이의신청하길 바랍니다. 이의신청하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하거든요. 이의신청서만 제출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시간을 벌고 마음이 좀 여유로운 채로 개인회생에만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